문제 1. 전자식 과부하 방지장치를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감지 방법은 하중의 방향에 따라 인장 로드 셀 방법, 입출 로드 셀 방법이 있다입니다. 부하 측정에 사용되는 로드 셀에는 인장과 압축 방법이 있습니다. 문제 2. 천장 크레인 운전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답은 운전자가 인양물을 잘 볼 수 있도록 운전실에는 조명장치를 설치하지 아니한다가 틀린 답입니다. 운전자가 인양물을 잘 볼 수 있도록 운전실에는 조명장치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문제 3. 천장 크레인용 배선의 절연저항 값으로 틀린 것은? 답은 대지전압 150V 이하인 경우 0.1메가옴 미만일 것이 틀린 답입니다. 대지전압 150V 이하인 경우 0.1메가옴 이상입니다. 문제 4. 천장 크레인의 양정에서 상한을 제한하는 장치는 무엇인가? 정답은 캠식 건과 방지 장치입니다.